한국 축구의 중심 K리그 하나원큐 K리그 원 이천이십 오늘 이십일 라운드 경기입니다. 수원 삼성과 포항스틸러스의 경기, 서호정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수원입니다. 양형모 골키퍼, 양상민, 민상기, 장호익, 김민우, 박상혁, 최성근, 한석종, 김태환. 전방에는 김건희 그리고 한석희 선수입니다. 강현무 골키퍼가 나왔습니다. 강상우, 김광석, 하창래, 전민광, 최영준과 팔로세비치, 이선엔, 송민규, 팔라시오스, 이광혁. 전방에는 일류첸코가 나섭니다.
뭐 예전에는 상당히 공격적인 움직임 펼치는 사이드 어, 자원들이었거든요.
그렇죠. 자, 왼쪽 측면에서 송민규가 공을 가로챘습니다.
어.
송민규. 자, 바드패닝 중앙으로 들어오는데요. 박스 안쪽 일단 골키퍼 펀칭이 빨랐습니다.
자, 양형모 선수의 판단이 좋았고요.
예. 자, 짧게 내줬습니다. 박상혁 오른발로 한번 붙여보는데요. 먼포스트 쪽 골키퍼 침착하게 처리합니다. 자, 경합 과정에서 살짝 충돌이 있었던 걸로 보여요. 일단은 공이 방출이 됐고요.
하창래 선수와 김건희 선수의 충돌이 좀 있었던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목 쪽에 조금 통증을 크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아
아마 하창래 선수의 팔에 살짝 맞았던 걸로 보여요.
하면 예, 네.
예. 다행히 타박 정도로 끝이 난 것 같고요.
아무래도 양상민 선수도 상당히 날카로운 크로스 각을 보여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공격에 가담했을 때는 저런 크로스들을 적극적으로 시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자, 태클! 선수들의 경합이 이어졌고요. 어, 지금 또 한 명의 선수가 쓰러져 있어요.
아, 수원 선수 두 명과 포항 선수 한 명이 같이 겹쳤는데
네. 아.
강상우 선수가 이제 최성근 선수를 넘어설 때
아, 이 과정에서 어, 좀 세게 맞았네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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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에 네.
예. 아, 지금 교체 아웃 사인이 나갔어요.
네.
아, 최성근 선수가 더 이상 뛰지 못하게 됐습니다. 자, 강성우 선수는 이 상황에서 일단은 경고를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선수 교체를 먼저 사용을 하게 됐고,
공격 가담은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수비에서 확실하게 제 몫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강상우 선수가 조금씩 올라옵니다. 김태환이 적극적으로 수비하는데요. 좋은 드리블 돌파로 풀어 나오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왼쪽 측면에서 팔라시오스 어깨싸움 이겨냈어요.
아, 힘으로
왼발 크로스 헤딩!
아, 네.
일류첸코 선수의 머리에 정확하게 겨냥이 됐던 팔라시오스 선수의 크로스, 헤딩 슈팅이 살짝 벗어나긴 했습니다만은 강상우와 팔라시오스 이 두 선수가 완벽하게 수원의 오른쪽 측면을 무너뜨렸습니다. 자, 왼쪽 측면 김태환 그리고 안토니스 선수도 순간적으로 측면에서 수비를 한번 아, 협력 수비를 해봤는데요. 어, 두 선수 큰 충돌.
아, 무릎과 무릎끼리 지금 부딪혔고 지금 팔라시오스 선수에게 경고가 나갔죠.
그렇습니다. 예.
수원의 플레이가 수비와 공격에서 많이 끊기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류첸코의 반칙이 선언이 됐습니다.
두 선수의 경합 과정. 일류첸코 선수 입장에서는 충분히 아쉬울 만한 판정이었을 것 같습니다. 김태환, 팔라시오스의 순간적인 압박. 어, 팔라시오스 선수는 경고가 있기 때문에 예, 주의할 필요가 있죠.
네.
앞서의 판정들이 팔라시오스 선수에게는 아쉬울 수 있겠습니다만 지금은 확실히 늦었던 도전이었거든요.
네.
예.
김기동 감독과 이제 코치들도 얘기를 해주고 팔라시오스도 본인이 알겠다, 어, 주의하겠다 그런 신호를 보냈습니다.
네. 네.
서서히 라인을 올리면서 침투 패스를 시도를 하고 있죠.
자, 빠르게 원터치로 돌려놓습니다.
자,
한석희입니다. 박스 안쪽 슛!
아, 강,
강현무! 또 한 번 선방 접고 두 번의 연이은 선방 강현무입니다. 한석희 선수도 침착하게 공 잘 이어가면서 슈팅 찬스를 만들어내려고 했습니다만은 김광석이 슈팅의 각도 막아줬고 또 강현무 골키퍼의 선방까지 이어집니다.
자, 사실 한석희 선수가 반 타이밍을 지금 놓쳤어요.
네,
예. 그래서 조금 더 안쪽으로 가면서 강현무 선수가 막기 좋은 각도가 결국은 생겨버렸고,
그렇습니다. 깊숙하게 한번 붙여보는 오!
어! 자,
지금은 강현무 골키퍼가 한 번에 처리하지 못하면서 위험한 상황이 나왔습니다.
공의 물기도 좀 많았고 오늘 경기장에 스프링클러를 좀 많이 틀었거든요.
예. 네.
어, 거기에 젖은 공 상황에 강현무 선수가 적절하게 대비를 못했던 것 같습니다.
김기동 감독이 팔로세비치 선수에게 프리킥을 준비시키고 김광석 선수, 하창래 선수를 박스 근처로 바로 보내버렸어요.
자, 이런 건 지도자의 감인데,
예. 자, 길게 한번 붙여보는 거거든요. 아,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한석희, 하창래 전진 패스. 자, 뒤쪽에서 태클 일류첸코.
어!
자, 일류첸코입니다.
긁었어요!
왼발 슈팅.
아,
한석희.
자, 안정적으로 클리어를 해야 되죠, 이 상황은.
자, 골라인 벗어났습니다. 일단 슈팅까지 만들어냈던 김기동 감독의 수가 한 번 더 통했는데요.
네, 혼전 상황에서 세컨 볼을 계속 잡으면서 결국은 박스까지 들어갔고, 여기서 발바닥으로 잘 컨트롤한 뒤에 슈팅을 하려고 했는데, 아, 수원 선수들이 육탄방어로 의지를 보여줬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한석종 침착하게 중앙에서 조율해주고 있습니다. 김건희 전방을 한번 넘겨봅니다. 다시 한번 김건희 왼발 슈팅!
아,
굴절이 있었습니다. 코너킥.
좋은 시도였습니다. 지금처럼 포항도 박스 안에서 대비를 충분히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김건희 선수가 과감하게 슈팅 날리는 거 좋습니다.
네. 네. 강상우, 팔라시오스 그대로 크로스 붙여봅니다. 양현모의 펀칭. 자, 일류첸코 선수의 경합이었고요. 반칙이 선언이 됐습니다.
확실히 일류첸코 이 헤딩 경합에서의 위치 선점이나 네, 공중볼 높이 위협적이죠.
네. 자, 약간 귀 쪽에 통증을 느끼고 있는 일류첸코고요.
전방으로 길게 박상혁, 김건희가 왼쪽으로, 자 공격적으로 터치 이후에 김민우가 쓰러졌는데요. 일단 진행됐습니다. 자 박스 안쪽 왼발 슈팅, 자 골키퍼 쓰러졌습니다.
어!
주심, 아 여기에서 예,
아! 지금 네, 강현무 선수와 수원 한석희 선수의
예, 네, 어 지금 한석희 선수 눈 쪽이 좀 출혈이 있는 것 같고 강현무 골키퍼에게 경고가 주어졌습니다.
이 슈팅을 일차적으로 잘 막았는데, 아,
이 장면 이후에 아, 이 장면에서 반칙이죠. 자, 브이에이아르과 확실한 소통을 좀 기다리는데요. 음, on-field review를 선택을 하는군요.
저 장면에서 이제 전민강 선수가 김민우 선수를 이제 파울로 끊는 장면 같았는데 일단은 그대로 플레이를 진행을 시켰었거든요.
네. 자, 어떤 판정이 내려질지. 페널티킥을 준비하고 있는 김민우 선수에게 다가갔거든요.
그렇다면 어, 페널티킥이 취소가 됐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전민강 선수의 플레이 이전에 김민우 선수가 먼저 넘어지는 동작을 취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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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어, 강현무 골키퍼와 한석희 선수의 충돌과는 별개라는 거죠.
충돌의 사장을, 네, 그렇죠.
예.
그리고 강현무 선수의 파, 경고는 다시 취소가 되는 거죠.
네. 그렇군요. 자, 왼쪽에서 스로인 김민우. 자, 왼쪽 측면 박스 안쪽으로 한석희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한석희 슛 벗어납니다.
어! 아, 다시 한번 수원이 박스 왼쪽을 흔들었는데, 아, 이번에 또 날카로운 슛이 골대를 벗어났습니다.
네. 자, 왼쪽에서의 공격이 거세지고 있는 수원. 반대쪽을 한번 봤습니다만은 제대로 감겨맞진 않았네요.
김민우, 김태환 크게 움직여주고 있었죠. 아!
자, 뒷공간인데요. 이광혁입니다. 이광혁 왼발로 툭 쳐놓고 오른발로 높게 일류첸코에게 연결되진 않았습니다. 팔로세비치 길게 붙여봅니다. 일류첸코, 자 왼발 슈팅. 앞서 김두현 코치와 얘기할 때는 오늘 좀 다른 <laughs> 얘기를 했었거든요.
<laughs> 오늘 본인은 벤치를 데우러 왔다라고 김두현 코치에게 농담이었겠죠.
예. 네. 예.
예. 근데 와, 오범석 선수가 지금 들어가면 어느 포지션에 뛸지 가늠이.
네.
어!
자, 오른발 슈팅!
아, 예, 이거죠. 타가트 선수의 날카로움.
네. 간결한 스윙에서 참 좋은 슈팅이 나왔습니다.
예. 타가트 선수가 강슛을 즐기는 선수는 아니지만은 이렇게 가마차는 슈팅, 구석구석을 노리는 게 굉장히 일품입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문제는 포항은 다음 주중에 에프에이컵 사 강전도 있습니다.
아, 예.
예, 그것도 라이벌 울산과의 경기이기 때문에 분명히 신경을 써야 되거든요.
네. 자, 길게 가는데요.
어?
왼발로 끊어냈고 슈팅!
아,
뜨고 말았습니다. 최영준의 왼발.
지금은 수원 수비가 조금 길게 올라오는 크로스에 대해서 집중을 놨고 송민규 선수 끝까지 살렸는데 그 최영준 선수에게까지 연결된 패스에서 마지막 슈팅이 아쉽게 넘어갔습니다.
네.
송민규, 강상우의 오버래핑. 직접 팔라시오스인데요.
어, 자, 아!
자, 약간 미끄러졌어요. 팔라시오스 돌면서 일류첸코 떴어요. 뜨고 말았습니다. 일류첸코가 기회를 살리지 못합니다.
아, 지금은 팔라시오스가 정말 환상적인 보디 밸런스를 이용해가지고 접고 접고 하면서 수원 수비를 다 벗겨냈는데,
네.
야, 이걸 살려서 넘어지, 넘어졌다 다시 또 일어났어요.
저기서 아, 네. 그리고 지금은 거의 완벽한 찬스를 만들어줬는데요.
아, 이거는 에,
슈팅 숫자는 지금 전반과 비교했을 때 많이 늘어났습니다만은 유효 슈팅 숫자는 여전히 그 숫자 그대로입니다.
붙고 있습니다.
네, 자 염기훈인데요.
자, 왼발!
염기훈의 슈팅! 강현무가 옆으로 쳐냅니다.
자, 염기훈 선수가 좋아하도록 딱 볼터치를 만들고 왼발 각을 열었는데 강현무 선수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높게만 떴습니다. 일류첸코, 양상민, 염기훈이 이어받았는데요. 염기훈 뒤쪽에서 태클, 최영준 경고가 곧바로 나옵니다.
뭐 김기동 감독은 다음 시즌에도 뭐 김광석은 변함없을 거다라고 믿음을 보내고 있고요.
예. 자, 김태환이 내줬고요. 안토니스 왼발 슈팅! 골키퍼 강현무!
어우!
강현무가 막아냅니다. 중앙으로 높게 헤더!
오!
벗어납니다.
야, 강현무.
야, 이번에도 강현무! 지난 라운드 또 베스트 십일에 들었던 강현무인데 아, 지금도 정말 타가트 헤딩 정말 잘했거든요.
네.
힘 제대로 실렸던 헤딩 슈팅이었습니다만은 야, 이걸 또 방어해냅니다.
이거 손끝 안 거쳤으면 빨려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예.
이 승점 삼 점의 가치가 중요한데,
자, 중앙으로 휘어집니다. 헤딩 여전히 박스 안쪽. 헤딩 밀어넣습니다.
어!
이번에는 양형모가 쳐냅니다.
자, 이번엔 또 양형모의 안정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밀어붙였던 포항의 공격을 저지해냈습니다.
예. 염기훈이 받아줍니다. 한석종, 염기훈, 중앙으로 안토니스, 타가트 떨궈놓고 한석희 박스 안쪽 쓰러지는데 주심은 그대로 진행시킵니다. 한 번 정도의 공격 기회 살릴 수 있을지 포항. 송민규 뒤쪽으로 내줬고요. 왼쪽 측면에서 크로스 올라옵니다. 걷어낸 수비. 주심 그대로 양팀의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자, 결국 양팀 승점 삼 점을 아무 팀도 획득하지 못했습니다. 영 대 영이었습니다.
네.